여러분 안녕하세요. 트롯 핫뉴스 삼백오십칠입니다. 트롯의 심장, 가장 빠르고 가장 깊은 이야기. 오늘도 바로 시작합니다. 본격적인 소식 전에 영상에 좋아요, 공유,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한 번의 터치가 더 강한 취재와 더 정확한 보도를 만드는 힘이 됩니다. 그날 오후 한 시 사십칠 분 서울 김포공항 국제선 다번 게이트. 출국장의 공기는 유난히 고요했다. 점심시간 직후라 붐비지 않았지만 어딘가 모르게 묘한 정적이 깔려 있었다. 승객들은 천천히 줄을 따라 이동하고 안내 방송은 규칙적인 간격으로 울렸다. 그러나 그 평온함 속에서 아무도 예상하지 못한 하나의 장면이 곧 포착될 예정이었다. 도쿄 하네다로 향하는 항공편 엔에이치 투 식스 엑스. 이 비행기의 좌석 십칠 에이에 앉아있던 전유진은 모자를 깊게 눌러쓰고 책을 펼치고 있었다. 겉으로 보기엔 그저 조용한 휴식처럼 보였지만 그 페이지 사이에는 작은 메모지가 여러 장 끼워져 있었다. 모두 일본어. 그리고 그녀는 거의 들리지 않을 정도의 속삭임으로 발음 연습을 하고 있었다. 스미마센. 괜찮으세요? 짧은 문장을 반복해서 중얼거리며 입술을 가볍게 움직이는 모습. 주변 사람들은 눈치채지 못했지만 가까이에서 보면 그 집중도는 무대 리허설 때와 다르지 않았다. 이날 전유진은 도쿄에서 열리는 소규모 문화교류 무대 초청을 위해 이동 중이었다. 대규모 공연도 아니고 해외 투어도 아니었다. 하지만 그녀는 어떤 무대든 관객에게 진심을 전달해야 한다는 마음을 놓지 않았다. 그래서였을까? 일본어 메모를 꾸준히 정리해온 사실은 매니저도 놀랄 정도였다. 그리고 이 단단한 준비는 몇 시간 뒤 믿기 어려운 장면을 만드는 결정적인 배경이 된다. 오후 세 시 공구 분 비행기는 안전고도에 진입했다. 좌석 벨트 사인은 꺼지고 승무원들은 무표정한 얼굴로 카트 준비에 들어갔다. 기내는 평온했다. 아이가 졸고 누군가는 이어폰을 끼고 누군가는 창밖에 구름을 찍고 있었다. 그때였다. 뒤쪽에서 갑작스러운 의자 움직임, 그리고 이어진 큰 목소리. 일본어가 빠르고 불안한 톤으로 쏟아져 나왔다. 대체 무슨 일이죠? 앞좌석 승객들이 고개를 돌렸고 승무원 둘은 서로를 보며 당황한 표정으로 다가갔다. 그러나 문제는 여기서 시작됐다. 승무원 누구도 일본어를 제대로 이해하지 못했다. 일본어를 몇 마디씩 알고는 있었지만 흥분한 성인의 빠른 속도로 이어지는 문장은 번역이 거의 불가능했다. 죄송합니다. 조금만 천천히 말씀해 주세요. 승무원은 몇 번이나 말했지만 일본인 남성 승객은 손을 떨며 선반을 뒤적이고 있었다. 좌석 사이에서는 여러 감정이 뒤섞였다. 불안, 걱정, 당황, 그리고 작은 공포. 갑작스러운 행동은 비행기 안에서 누구에게든 긴장을 준다. 누군가는 안전벨트를 다시 조이며 눈치를 살폈고 아이 엄마는 무의식적으로 아이를 품에 끌어안았다. 기내는 어느새 숨소리까지 들릴 정도로 조용해졌다. 그때 책을 읽고 있던 전유진은 천천히 페이지를 덮었다. 그리고 고개를 들었다. 몇 초 동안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그저 상황을 관찰하듯 조용히 눈동자를 움직였다.
선반에서 떨어질 듯 흔들리는 가방, 당황해 떨리는 남성의 손, 승무원의 난감한 표정, 주변 승객들의 긴장된 몸짓, 그리고 그 일본어 문장들 사이에서 반복적으로 들리는 단어 하나. 여권, パスポート. 그 단어가 전유진의 귀에 또렷하게 들어왔다. 그녀는 깊은 숨을 들이마시고 자리에서 일어났다. 바로 옆좌석의 승객이 놀라며 속삭였다. 유진 씨, 괜찮아요? 그냥 앉아 있어도 돼요. 그러나 그녀는 부드럽게 고개를 저었다. 괜찮아요. 누가 필요해 보이네요. 그 목소리는 작았지만 단단했다. 무대 위에서 흔히 듣던 확신이 실린 목소리와 같았다. 전유진이 다가오자 승무원 한 명이 놀란 듯 말했다. 유진 씨, 저희가 처리할게요. 걱정 마세요. 하지만 그녀는 다시 고개를 저었다. 그리고 일본인 승객이 있는 자리 앞에서 멈춰 섰다. 그 순간 기내 전체가 잠시 숨을 멈춘 듯 했다. 전유진은 승객의 눈높이에 맞추기 위해 상체를 숙였다. 그리고 아주 부드럽지만 정확한 발음으로 일본어를 말했다. すみません。大丈夫ですか?ゆっくり話してみてください. 괜찮으세요? 천천히 말씀해 주세요. 그 짧은 일본어 한 문장이 떨어지는 순간 기내는 전혀 다른 공기로 바뀌었다. 앞좌석 승객이 혼잣말로 중얼거렸다. 전유진이 일본어를 이렇게 잘한다고? 승무원조차 놀란 표정으로 말했다. 가수, 맞죠? 통역 아니고요. 일본인 승객은 떨리는 목소리로 상황을 설명하기 시작했다. 가방 안에 넣어둔 여권을 찾을 수 없다는 것. 도쿄에 도착하면 바로 병원으로 가야 하는데 입국 심사에서 문제가 생기면 가족을 만나지 못할 수도 있다는 불안. 그 절박한 감정이 쏟아지듯 흘러나왔다. 전유진은 그의 말을 끊지 않았다. 한 단어도 놓치지 않으려는 듯 고개를 천천히 끄덕이며 들었다. 그리고 승무원을 향해 한국어로 정리해 말했다. 여권을 잃어버리신 것 같아요. 가족 상황이 급해서 많이 불안하신 상태예요. 그제야 승무원들은 사태의 무게를 이해하고 즉시 좌석 아래와 선반을 집중적으로 수색하기 시작했다. 비행은 순조롭게 진행되는 듯 보였지만 기내의 공기는 이미 긴급 단계에 가까웠다. 좌석 십일 사채서는 어떤 승객이 조용히 입술을 깨물며 상황을 지켜보고 있었다. 뒤쪽에서는 어린아이가 갑자기 울음을 터뜨리기도 했다. 승무원들은 여러 선반을 열어보며 말했다. 여기에도 없어요. 혹시 다른 짐 사이에 끼어 있는 건 아닐까요? 가능성 있어요. 근데 어느 쪽인지. 이럴 때일수록 승객들의 불안은 더 빠르게 번진다. 누군가는 주변에 작은 속삭임을 흘렸다. 이런 상황, 처음 보는데. 혹시 비상선언 나오면 어쩌지? 기내는 공기마저 무거웠다. 전유진은 그 분위기를 정확히 느끼고 있었다. 그녀는 승객을 향해 조용히 말했다. 괜찮아요. 조금만 더 찾아볼게요. 지금은 천천히 숨 쉬는 게 가장 중요해요. 그 말 한마디에 흔들리던 남성의 호흡이 조금씩 안정되기 시작했다. 뒤쪽에서 갑자기 외침이 들렸다. 잠깐만요. 여기. 고개들이 일제히 돌아갔다. 그리고 승무원의 손에서 작은 파란색 여권이 빛났다. 자리 좁은 선반에서 옆으로 밀리며 다른 승객의 짐 사이에 끼어 있었던 것으로 밝혀졌다. 기내의 긴장은 한순간에 무너져 내렸다. 일본인 승객은 그대로 주저앉듯 의자에 앉았고 숨을 몰아쉬던 그의 눈가에서 눈물이 번졌다. 그러나 이 장면이 끝이 아니었다. 오히려 시작에 가까웠다. 전유진은 여권을 확인한 남성을 보며 얼굴에 안도 플러스 결심이 섞인 표정을 잠시 스쳤다. 아무도 그 표정의 의미를 이해하지 못했다. 아직은. 잠시 후 그녀는 손에 들린 따뜻한 차를 멈칫하더니 망설임 없이 그에게 건넸다. 이거 조금 드셔보세요. 마음이 조금 더 편해질 거예요. 승무원들은 그 순간 완전히 놀랐다. 전유진 씨, 정말 대단하시네요. 저희가 오히려 배우게 되는 것 같아요. 그러나 앞으로 벌어질 장면은 승무원조차 예상하지 못했다. 기내의 분위기, 승객들의 숨소리, 그리고 전유진의 손짓 하나. 모든 것이 천천히, 하지만 확실히 다음 장면을 향해 이어지고 있었다. 비행기는 여전히 구름 위를 날고 있었지만 기내에 흐르는 공기는 출발할 때와 완전히 달랐다. 여권은 찾았다. 불안은 줄었다. 승객들은 안도의 미소를 흘렸다. 그러나 전유진의 행동은 단순한 도움 이상의 의미를 남기고 있었다. 어떻게 가수 전유진은 이토록 침착하고 완전한 일본어 대화를 할 수 있었을까? 정말 단순히 팬들과 소통하고 싶어서 연습했다라는 이유만으로 설명할 수 있는 걸까? 아니면 그녀가 오랜 시간 혼자 준비해온 또 다른 이야기가 숨어 있는 걸까? 그리고 결정적으로 여권 사건 직후 기내에서 포착된 그녀의 또 다른 행동은 왜 승무원들까지 울컥하게 만들었을까? 여권이 승무원의 손에 들려 올라온 바로 그 순간 기내를 감싸던 긴장은 서서히 풀렸지만 전유진의 표정은 여전히 흔들리지 않았다. 그녀는 안도하는 승객을 조용히 바라봤다. 그리고 아주 짧게 결정적인 하나의 움직임을 선택했다. 그 순간부터 이야기는 파트 원에서 끝난 것이 아니라 오히려 새롭게 시작되고 있었다. 일본인 승객은 여권을 손에 쥐고도 쉽게 일어나지 못했다. 안도의 한숨이 끝나자 오히려 더 거칠게 울기 시작했다. 그 울음은 단순히 찾았다는 안도감이 아니었다. 무언가 더 큰 감정이 한꺼번에 터져나온 듯한 울음. 옆좌석 승객은 속삭였다. 여권 때문에 저렇게까지 무너질 수 있나?
그냥 불안해서였던 걸까? 하지만 전유진은 달랐다. 그녀는 눈을 찌푸리지도 당황하지도 않았다. 마치 그 감정을 정확히 이해한다는 듯 그의 옆에 조용히 무릎을 굽혔다. 그리고 작은 목소리로 말했다. 괜찮아요. 지금은 천천히 숨만 쉬어도 돼요. 승무원 한 명이 도와줄까요? 하는 눈빛으로 다가왔지만 전유진은 손을 가볍게 흔들며 괜찮다는 표시를 했다. 그 모습은 가수가 아니라 사람 전유진의 모습이었다. 누구도 예상하지 못한 감정의 연쇄 반응 여권이 찾아지고 한참이 지났는데도 승객들 사이에서는 이상한 기류가 퍼졌다. 웃음도 불안도 아닌 말로 설명하기 어려운 뭉클함. 앞좌석에서는 어떤 중년 남성이 조용히 콧등을 문지르고 있었고 아이를 안고 있던 엄마는 괜찮다, 이제 괜찮다 라며 아이를 토닥였다. 승무원장조차 목이 잠긴 목소리로 말했다. 방금 상황 저희가 유진 씨한테 많이 배웠네요. 하지만 진짜 이유는 누구도 알지 못한 또 다른 사실에 있었다. 전유진 주변의 스태프에게서 나온 짧은 증언, 제이티비씨식 분석으로 정리해보면 다음과 같다. 일본 팬클럽이 생기기 시작한 이천이십이 년부터 전유진은 틈날 때마다 일본어 메모를 정리했다. 공식 일정에는 일본어 레슨이 없었다. 즉, 혼자 공부했다. 누구에게도 잘 말하지 않았고 스태프들도 설마 이렇게까지? 라고 생각했다. 이유는 단 하나. 팬들과 조금이라도 더 진심으로 이야기하고 싶어서. 만약 이 증언이 사실이라면 그녀의 기내 대응은 우연한 재능이 아니라 오래 준비해온 마음의 결과라고 해석할 수 있다. 그리고 바로 그 지점에서 전유진이라는 인물의 결이 다시 보이기 시작한다. 보통의 연예인이었다면 도와드렸으니 이제 괜찮겠지 하고 자리로 돌아가도 아무 문제가 없었다. 작은 도움 하나로도 충분히 고맙고 누구도 더 많은 것을 기대하지 않는다. 하지만 전유진은 달랐다. 여권을 찾은 뒤에도 그 승객을 완전히 놓지 않았다. 왜였을까? 여기서 나온 증언이 있다. 비행기에서 우연히 그녀의 근처 좌석에 탔던 한 승객이 말했다. 유진 씨가 그분 얘기를 듣는 순간 표정이 바뀌었어요. 그냥 불안한 승객이 아니라 마음이 너무 지쳐있는 사람이라고 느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더 곁을 떠나지 않은 것 같았어요. 이 말이 사실이라면 그녀가 보여준 행동의 결론은 이렇게 해석된다. 도와줬다가 아니라 도와주는 동안 절대로 외롭게 두지 않았다. 승객은 여권을 안고 계속 울고 있었고 주변 사람들은 조심스럽게 그 모습을 지켜보고 있었다. 그때 전유진이 아주 작은 목소리로 일본어로 말했다. 실은요, 저도 최근에 가족 관련으로 많이 걱정했어요. 문장은 짧았지만 기내의 공기는 그대로 멈췄다. 이 말이 정확히 어떤 의미인지, 그녀가 구체적으로 무엇을 이야기한 것인지는 알려지지 않았다.
이 부분은 주변 승객들의 미확인 증언이며 실제 사생활 관련 내용은 공개된 바 없다. 다만 그 순간 일본인 승객은 울음을 멈추고 천천히 전유진을 바라봤다고 한다. 그리고 아주 조용한 목소리로 말했다. 고맙습니다. 그 말은 기내 전체의 분위기를 바꿔버렸다. 승무원들도 승객들도 그냥 조용히 숨을 들이쉬었다. 비행기가 하네다 활주로에 닿는 순간 기내는 처음과 완전히 달라져 있었다. 이상할 정도로 따뜻했다. 마치 서로가 서로에게 조용히 안부를 묻는 분위기. 승객들이 짐을 꺼내며 전유진에게 작게 인사했다. 고맙습니다. 덕분에 편안했어요. 오늘 잊지 못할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 통로 쪽으로 걸어나가던 승무원장과 두 명의 승무원이 갑자기 잠시 멈춰섰다. 그들은 몸을 삼십 도 정도 숙이며 말했다. 전유진 씨, 정말 감사했습니다. 저희 모두 잊지 않을 거예요. 그 장면은 그 어떤 무대 박수보다 조용했고 그 어떤 방송보다 진심이었다. 비행기 착륙 후 이 소식은 에스엔에스와 일본 팬카페를 통해 빠르게 퍼졌다. 일본 팬카페 당일 가입자 백이십팔 퍼센트 증가 관련 게시글 약 천이백 건 생성, 한국 포털 실시간 검색어에 전유진 일본어 등장 짧은 현장 목격담이 붙은 게시물은 조회수 이십만 돌파, 그리고 업계 관계자들의 분석은 한 가지로 모였다. 이건 이미지 관리가 아니라 그냥 그 사람의 본질이다. 어떤 관계자는 이렇게 말했다. 유진 씨는 조용히 준비하고 조용히 행동하고 조용히 남을 돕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팬들이 더 사랑하죠. 단순한 도움인가? 아니다. 그녀는 불안을 공감하는 방식을 알고 있었다. 일본어 실력의 진짜 이유는 공식 스케줄이 없는 혼자만의 공부. 그 자체가 이미 하나의 태도였다. 가장 큰 울림은 무엇인가? 문제를 해결한 것이 아니라 사람을 안심시키는 방식에 있다. 결과는 이미지 상승이 아니라 신뢰의 확장. 우리가 오늘 따라가 본 건 단순한 비행기 에피소드가 아니다. 화려한 무대 뒤에서 조용히 준비한 언어, 조용히 배운 마음, 그리고 조용히 건넨 손길이었다. 불안한 승객을 향한 따뜻한 눈빛, 승무원조차 놀란 침착함, 그리고 누구도 몰랐던 웃음 뒤의 노력. 그 모든 장면이 전유진이라는 이름을 조금 더 단단하게 만들어주고 있었다. 어쩌면 그날의 비행기는 그녀에게 또 하나의 무대였을지도 모른다. 여러분, 오늘도 트롯핫뉴스 삼백오십칠과 함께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의 한 번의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은 저희가 더 깊이 취재하고 더 정확한 소식을 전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 한 번 한 번이 콘텐츠를 만들어가는 가장 큰 원동력입니다.